채우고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내 맘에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하늘에 예비한 창고 열리면 채우고도 남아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주신 것 영원한 만족과 놀라운 만족이 풍성히 채우고도 채우고도 남아요. 채우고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내 맘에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 하늘에 예비한 창고 열리면 채우고도 남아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주신 것 영원한 만족과 놀라운 만족이 풍성히 채우고도 채우고도 남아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우리 예배를 생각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우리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 친구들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잘 지냈어요. 오늘 말씀 따라서 제목을 읽어볼게요. 홍해를 건넜어요. 말씀 전도사 읽어볼게요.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출애굽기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지난 시간 이어서 계속 우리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드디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었어요. 그래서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바로의 마음이 바로 또 바뀌어서 다시 군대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오라고 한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심히 열심히 걸어가고 있었어요. 열심히 열심히 이제 애굽으로부터 나와서 모세와 아론을 따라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애굽 군대가 막 쫓아오는 거예요. 여봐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잡아라! 하면서 막 마차를 끌고 말을 타고 막 달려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서웠을까요? 어땠을까요? 너무 무서웠을 것 같죠? 그런데 앞에 더 이상 갈 수 없는 바다가 있었어요. 그 바다 이름이 바로 홍해였어요. 바다가 있는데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고 앞에는 바다가 있고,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야. 우리는 왜 도대체 여기서 나와가지고 우리를 왜 이렇게 죽게 됐나요? 하고서 마음이 두렵고 무서웠을 거예요. 모세도 너무 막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 모세에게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 위로 내밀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어요. 지팡이를 들어 바다로 내미니까 홍해바다가 어떻게 됐어요, 친구들? 짠! 하고 하나님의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하더니 바다가 갈라지기 시작하고 땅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바람이 얼마나 세셨던지 그 물에 있는 얘들아, 물이 담긴 흙은 진흙이라고 해서 막 발이 빠지고 물컹물컹한 흙이잖아. 그런데 하나님의 바람이 어찌나 세던지 그 흙이 다 말라버렸어. 그래서 마른 땅이 되었다고 말씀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물을 반으로 가르시고 벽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땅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마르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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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넜어요. 열심히 열심히 건너는 중에 우리 애굽 군대는 하나님께서 어, 어떻게 하셨을까? 막아주셨어. 이, 이 물이 갈라지고 걸, 건너야 되는 시간들이 많잖아. 바다는 넓으니까요. 그런데 애굽 군대가 그동안 하나님 보내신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때문에 막 앞을 갈 수가 없었어. 그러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너가고 있을 때쯤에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없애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애굽 사람들이, 애굽 군대가 막 쫓아와서 바다 그 가운데로 마른 땅으로 걸어오기 시작했어요.
자, 얘들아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 바다를 건넜어요. 그런데 아직 애굽 군대는 그 바다 땅을 막 걸어가고 있었어. 막 달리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때 어떻게 하셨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다 나오자마자 물을 엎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 애굽 군대 사람들은 다 물에 빠져서 죽고 말았대요. 얘들아, 우리 하나님은요, 못하시는 게 없으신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바다도 가르시는 분이고 바다의 땅도 마르게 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켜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안전하게 홍해 바다를 건너서 애굽 사람들로부터 구원을 받았어요. 구출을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 자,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은요, 어려운 우리를 늘 도와주시고 늘 지켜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것도 아시고 우리가 고통 중에 있는 것도 아시고 우리가 힘든 것도 아세요. 하지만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대요. 하나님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분이고요. 전능하시고 정말 모든 것을 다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걸 다 아시는 전지의 하나님이시래요. 친구들, 이런 하나님이 내 곁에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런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되시고 나를 지켜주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런 우리 하나님을 계속 계속 열심히 우리 친구들이 의지하고 믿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나아가는 우리 멋진 예쁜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아멘, 아멘. 자, 친구들, 그럼 전도사님이 또 오늘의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또 모든 것을 아시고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해요. 언제나 어디서든 나와 함께 동행하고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믿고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모습 그대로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삼십구 과를 볼게요. 책 준비해 주세요. 자, 바로왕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아오라고 명령했어요. 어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붙잡아 오너라. 애굽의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소식을 듣고 무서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더 큰 장애물이 있었어요. 그건 뭐였죠? 홍해바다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자, 얘들아, 여기에 점선이 있어요. 여기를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위로 잘라줘서 쩐쩐 여기까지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먼저 아래에, 위에는 가만히 놔둬야 돼. 아래를 짠짠. 하나님이 이렇게 바다를 갈라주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 바다를 건넜어요. 그런데 쫓아왔어. 애굽 군대가 쫓아왔어. 자, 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모세가 손을 들어 바다를 가르치자 하늘에서 강한 바람이 불어왔어요. 바람은 순식간에 홍해를 반으로 갈라지게 했어요. 깊고 넓은 홍해 사이로 길게 쭉 뻗은 땅이 생겼어요. 만세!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홍해를 건넜어요. 하지만 애굽의 군대는 깊은 바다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구원해 주셨대요. 언제나 우리를 어려움으로부터 지켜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억해 주세요. 뒤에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쳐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끄떡없어요. 자, 얘들아, 바다를 만들어서 어, 이렇게 가는 놀이를 하는 건데요. 이거는 어, 전도사님이 혼자서 할 수가 없는 것이어서 음, 홍해 바다 놀이는 집에서 할 수 있으면 하고요. 아니면 어, 엄마랑 아빠랑 같이 어, 바다를 꾸며보고 그림을 그려봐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걸 보고 그려도 되고요. 아니면 친구들이 생각해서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친구들, 우리 한 주도 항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잘 지내길 바라고요. 우리 친구들 또 말씀 암송도 잘해서 다음번에는, 다음 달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전도사님께 우리 영, 말씀 암송해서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 시월 암송 말씀 다 같이 따라서 읽어볼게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우리 따라해 볼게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